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선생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세요. 선생님, 국민연금 납입하는 게 부담스러운데 그렇다고 안 낼 수도 없고 혹시 적게 내면서도 나중에 조금이라도 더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정말 현실적이고 절실한 고민이죠. 특히 우리 50대, 60대 분들은 자녀 교육비며 생활비며 지출이 만만치 않은데 국민연금까지 매달 나가니까 부담스럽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 정말 중요합니다. 실제로 제가 30년 넘게 직장 생활하면서 그리고 은퇴 후에 이것저것 알아보면서 깨달은 국민연금의 숨겨진 비법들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국민연금의 기본 원리부터 쉽게 설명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이걸 제대로 모르고 계시거든요. 국민연금은 사실 은행 적금과는 완전히 다른 구조입니다. 은행 적금은 내가 낸 돈에 이자가 붙어서 돌려받는 거죠. 하지만 국민연금은 내가 낸 돈의 양보다는 가입기간과 평균 소득월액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똑같은 금액을 냈어도 언제 어떻게 냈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받는 금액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이 원리를 알면 우리가 오늘 배울 방법들이 왜 효과적인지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실제 납입금은 적게 내면서도 연금액은 더 많이 받는 방법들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 임의계속가입을 적극 활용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회사를 그만두거나 사업을 정리하면 국민연금 납부를 중단하시는데요. 이게 사실 큰 손해입니다. 임의계속가입을 하면 자영업자 수준의 보험료만 내면서도 직장인과 동일한 혜택을 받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월소득 200만 원 기준으로 직장인이 내는 국민연금은 월 18만 원입니다. 하지만 임의계속가입으로 최저등급인 35만 원 기준으로 내면 월 3만 1,500원만 내면 됩니다. 거의 6분의 1 수준이죠. 물론 소득이 낮으니까 나중에 받을 연금액도 적어지겠지만 가입기간이 늘어나는 효과가 훨씬 큽니다. 특히 가입기간이 20년이 안 되신 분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방법이에요. 제 지인 중에 한 분이 이 방법을 썼는데요. 45세에 회사를 그만두고 치킨집을 차렸거든요. 그때 임의계속가입을 하지 않았다면 가입기간이 15년에서 끝났을 텐데 65세까지 20년간 최저 등급으로 임의계속가입을 하니까 총 35년 가입으로 늘어났습니다. 연금액이 거의 1.5배 가까이 늘어났어요. 두 번째 방법, 소득신고를 전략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자영업자나 프리랜서 분들에게 특히 유용한 방법인데요. 국민연금 소득 신고할 때 조금만 신경 쓰면 큰 차이가 납니다.
국민연금은 전체 가입 기간 중 상위 3분의 2에 해당하는 기간의 평균 소득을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즉, 30년 가입했다면 상위 20년의 평균 소득만 반영된다는 뜻이에요. 이걸 역으로 이용하면 소득이 적은 초기 10년은 최저 등급으로 내고 소득이 늘어나는 후반 20년에 조금 더 많이 내는 게 유리합니다. 총 납입금은 비슷해도 연금액은 더 많이 받을 수 있거든요. 실제 계산해보면 30년 내내 월 200만 원 소득으로 신고하는 것보다 앞에 10년은 월 100만 원, 뒤에 20년은 월 250만 원으로 신고하는 게 나중에 받을 연금액이 더 많습니다. 물론 전체 납입금은 거의 비슷하고요. 세 번째 방법, 추후납부 제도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제도인데 과거에 빠뜨린 국민연금을 나중에 채워넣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특히 군복무 기간이나 대학생 시절에 가입하지 못한 기간이 있다면 이 제도를 꼭 활용하세요. 추후납부는 현재 기준으로 계산해서 과거 기간을 채우는 건데요. 과거의 낮은 물가 수준이 아니라 현재 물가 수준으로 계산되니까 조금 부담스럽긴 합니다. 하지만 가입 기간이 늘어나는 효과를 생각하면 충분히 가치가 있어요. 특히 가입 기간이 20년이 안 되는 분들은 추후납부를 통해서라도 20년을 채우시길 강력히 권합니다. 20년을 넘으면 연금액이 급격히 늘어나거든요. 네 번째 방법, 연기연금과 조기연금을 전략적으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연금은 기본적으로 65세부터 받지만 60세부터 조기에 받거나 70세까지 늦춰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각각 감액률과 증액률이 적용되는데요. 이걸 잘 활용하면 생각보다 큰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건강 상태가 좋지 않거나 당장 생활비가 필요하다면 60세부터 조기연금을 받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매년 6%씩 감액되긴 하지만 5년 먼저 받는 것을 고려하면 손해는 아니에요. 반대로 건강하고 다른 수입원이 있다면 70세까지 늦춰서 받는 것도 좋습니다. 매년 7.2%씩 증액되니까 총 36% 늘어난 연금을 평생 받을 수 있거든요. 제가 계산해 본 결과 평균 수명을 고려했을 때 65세에 정상적으로 받는 것과 70세에 연기해서 받는 것의 총액이 거의 비슷합니다. 하지만 매달 받는 금액은 36% 더 많으니까 노후 생활비 부담이 훨씬 줄어들죠. 다섯 번째 방법, 분할연금을 꼼꼼히 따져보는 것입니다. 혹시 이혼을 하신 분들이나 배우자와 사별하신 분들에게 해당하는 내용인데요. 분할연금이나 유족연금을 제대로 신청하지 않아서 손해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혼 기간 중에 배우자가 낸 국민연금의 절반을 나눠받을 수 있는 제도가 분할연금이고, 배우자가 돌아가시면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제도들을 잘 활용하면 실질적으로 연금액을 늘릴 수 있어요. 특히 주부였던 분들이 이 부분을 놓치시는 경우가 많은데 꼭 국민연금공단에 문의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방법, 국민연금 일시금 대신 연금으로 받기입니다. 가입 기간이 10년 미만이면 일시금으로 받을 수 있는데요. 당장 목돈이 필요해서 일시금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웬만하면 추후납부나 임의계속가입을 통해 10년을 채워서 연금으로 받으시는 게 훨씬 유리해요. 일시금은 그동안 낸 보험료에 이자를 붙여서 주는 수준이지만 연금은 사회보험의 성격이 있어서 물가상승률까지 반영해서 매년 인상됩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훨씬 유리하죠. 일곱 번째 방법, 기초연금과의 연계를 고려하는 것입니다. 기초연금은 소득과 재산이 일정 수준 이하인 분들에게 주는 연금인데요. 국민연금을 너무 많이 받으면 기초연금이 깎입니다. 이 연계 구조를 잘 이해하면 전체적인 연금 수령액을 최적화할 수 있어요. 특히 국민연금액이 월 50만 원 근처인 분들은 조금만 신경 써도 기초연금까지 합쳐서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방법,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과의 조합을 고려하는 것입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노후 생활비가 부족하니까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도 함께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죠. 이때 새 연금의 수령 시기를 조절하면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60세부터 65세까지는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으로 생활하고 65세부터는 국민연금을 받는 식으로 조절하면 전체적인 세금 부담이 줄어들어요. 이제 실제 사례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김 씨라는 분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현재 50세이고 직장에 25년 다녔는데 회사 사정으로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평균 월급이 300만 원 정도였고요. 만약 이분이 국민연금을 그대로 중단한다면 25년 가입에 평균 소득 월액 300만 원으로 65세부터 월 약 75만 원 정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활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먼저 임의계속가입을 해서 65세까지 15년을 더 가입합니다. 최저 등급인 월 35만 원 기준으로 내면 월 보험료는 약 3만 1천 원이에요. 15년간 총 558만 원 정도 더 내는 거죠. 그러면 총 가입 기간이 40년이 되고 평균 소득월액은 조금 낮아지지만 가입 기간이 늘어나는 효과가 훨씬 큽니다.
연금액이 월 약 95만 원으로 늘어나요. 추가로 낸 558만 원으로 매월 20만 원씩 더 받게 되니까 2년 3개월 정도면 본전을 뽑고 그 이후로는 순수익이 됩니다. 평균 수명을 고려하면 총 4천만 원 정도 더 받을 수 있어요. 여기에 연기연금까지 활용해서 70세부터 받으면 월 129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5년 늦게 받긴 하지만 매월 받는 금액이 54만 원이나 더 많아지죠. 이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접근하면 실제 납입금은 최소화하면서도 연금액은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들이 있습니다. 첫째, 모든 방법이 모든 사람에게 다 유리한 건 아닙니다. 개인의 상황에 따라 최적의 전략이 다르니까 꼭 국민연금공단이나 전문가와 상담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둘째, 제도가 변경될 수 있습니다. 특히 추후납부나 임의계속가입 같은 제도들은 정부 정책에 따라 바뀔 수 있으니까 미리 알아보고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셋째, 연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국민연금은 노후소득의 일부일 뿐이니까 개인연금이나 다른 노후준비도 함께 해야 합니다. 넷째, 건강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연금을 많이 받아도 건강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잖아요. 꾸준한 운동과 건강관리가 최고의 노후 준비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연금 최적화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준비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제가 30년 넘게 직장 생활을 하면서 깨달은 건 노후 준비에는 왕도가 없다는 겁니다. 작은 것부터 하나씩 꾸준히 준비해 나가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도 당장 다 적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것 하나씩만 골라서 실천해 보세요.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혹시 궁금한 점이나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개인연금 가입할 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포인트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노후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